천안의 한 마을에 수천 톤에 이르는 폐기물이 산처럼 쌓이면서 인근 주민들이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무허가 업체가 불법으로 야적한 건데 악취와 비산먼지로 고통을 겪고 있는 주민들은 도로를 막는 등 집단 행동까지 나섰습니다. 고병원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천안 서북구 성거읍의 한 마을, 진입로 한쪽으로 줄지어 놓인 의자에 주민 오십여 명이 앉아 폐기물 운반 차량 출입을 막고 있습니다. 전체 쉰 가구 대부분이 육십 대 이상인 이 마을은 지난 팔월 중순 무렵부터 악취와 비산먼지에 고통을 받았습니다. 마을 한편에 자리 잡은 고물상 업주가 생활 폐기물을 트럭으로 싣고 와 쌓아놓은 건데 시간이 지날수록 쓰레기 더미가 불어나 지금은 수십 미터 높이로 쌓였습니다. 불법 야적된 폐기물의 양은 이천오백 톤가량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냄새 때문에 창문을 열어놓고 살 수가 없어요. 바람이 불면은. 그럼 지나갈 때는 코를 틀어막고 입으로 숨쉬고 그 정도예요.
천안시는 조사 결과 무허가 업체가 불법으로 생활 폐기물을 야적해온 것으로 파악했다며 해당 업주를 경찰에 고발하고 즉각 원상복구 명령을 내렸습니다.
정 안 되면 그 토, 토지주가 또 따로 있거든요. 토지주한테도 처분 명령을 내리고 또 토지주도 처분 안 하면 토지주도 고발을 하고 이런.
업주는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폐기물을 언제까지 치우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동네 주민들한테는 어찌됐든 제가 죄송하지요. 하고 치우겠습니다.
최근 코로나 여파 등으로 일회용품 사용이 늘어나면서 폐기물 야적이나 매립을 둘러싼 갈등이 잇따르고 있어 지자체의 선제적인 대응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